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 박준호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남양주 토지보상금이 5조 7천억인데 토지보상금이 어디로 갈까? 상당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계시죠. 그런데 그 내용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요 내용을 봐보면은 오늘 강연은 날짜가 9월 18일 날짜입니다. 9월 18일 날짜인데, 자, 여기 10월 15일 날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지구지정 고시가 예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금년 12월 달이 돼야 협의 보상이 아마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토지보상금은 금년 12월서부터 내년 1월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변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실질적으로 약 11월 다음 달이나 10월 달이나 이제 11월 달서부터 이제 서서히 시장의 변화가 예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을 미리 한번 예측을 해버리는데, 자, 그러면 이런 내용들은 어떻게 하느냐? 국토부 장관이 무슨 뭐 저하고 선후배지간입니까? 아닙니다. 이 자료들은 대한민국의 모든 부동산에 관련된 자료들은 일단은 정보 공개가 돼 있도록 법에 명시가 돼 있음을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남양주 지금 토지보상금이 5조 7천억인데, 요 날짜를 보면은 6월 달에 토지 건물에 대한 기본조사, 기초조사가 이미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8월 14일 날짜로 보상계획 열람 공고가 들어갔고, 9월 14일자 법무사 선정 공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2월 달에 협의 보상이 이제 막 시작이 될 예정이니까는 이 지역이나 또 관심 갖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카페에서 봐보시면은 상당히 안 좋은 글을 올리시는 분이 한두 분이 계시는데, 부동산 정보는 공개가 원칙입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는 비밀이 없습니다. 반드시 고시, 공고, 공람을 해야 되며, 만약에 정보 공개 신청을 하면은 간단하게 제가 강의할 때 그 얘기를 하는데, 담당 공무원은 벌떡 일어나가지고 인사하면서 공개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는데 법에 명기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인터넷에 봐보면은 매일 수백 건, 수천 건의 정보가 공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 지자체, 관보 이걸 일단 매일 열람을 해야 돼요. 매일 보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보셔가지고 또 만약에 정보가 수백 건이 들어왔다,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다 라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분석을 할 거예요? 바로 이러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됩니다.
바로 전문가가 뭐냐면 달래 전문가가 아니에요. 자료를 가지고 몰래 해가지고 사모님 또 사장님 여기 이런 땅이 있습니다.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그건 옛날 얘기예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에요. 이제는 수백 건 수만 건의 정보를 가지고 이 정보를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활용하고 시장에 어떻게 반영될 건가, 이거를 찾아내는 게 전문가지 적은 게 전문가 아닙니다. 요거를 가끔 얘기하시는 분이 뭐냐면 정보하면은 다 나온대. 아, 다 나와요. 아, 국토부 장관이 뭐 저한테만 혼자 가르쳐 주는 거 그거 참 아닙니다. 그래서 정보, 이제는 부동산 전문가라는 건 정보 가치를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 전문가라고 보셔야 돼요. 우선은 여러분 양해 말씀을 드린 게 이 유튜브 방송은 그 토지 총람회원이라고 있어요. 2020 토지 총람회는 그 비대면 강의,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총람의 그 회원들하고 관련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총람에 대한 설명이 중간중간 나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자료를 보시려면은 다음에 가셔서 검색어로 황막사를 치세요. 이게 황사 막는 사람들 비영리 단체, 여러분 얘기하는 NGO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게 해서 나무를 심는, 나무를 심고 또 학교도 지어주고 <laughs> 그리는 복받는 단체다, 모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우선은 제일 먼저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토지 보상금의 성질이 있어요. 보상금은 어떻게 되냐? 위로 갑니다. 이거는 금액으로 따졌을 때 돈이 많이 나오거나 뭐 했을 땐 건물 투자로 갑니다. 그 다음에 일부에 대해서 일부입니다. 일부는 땅으로 가는데 땅으로는 니코르라고 그러죠. 수평으로 가지를 않습니다. 면적으로 갑니다. 예를 들어서 남양주에서 토지보상금을 만약에 10억을 받았다. 그럼 10억 중에서 2, 3억 선 정도를 또 그런데 그 면적이 만약에 500평이다 가정을 하면은 2, 3억을 가지고 또 500평을 사나요. 이래야 대리만족이 되는 거예요. 이게 토지보상의 특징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토지보상금이 주택 쪽은 위쪽, 소위 말해서 서울 쪽이라든가 더 좋은 동네 쪽으로 가지만은 땅이라는 건 나보다 더 낮은 쪽으로 면적으로 간다 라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5조 7천억의 그 토지 보상금은 어떻게 되냐? 우선 LG, LH의 그 목표가 뭐냐면은 50% 여러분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대토 보상이라는 건 간단하게 하면 환지 개념이라고 보시면 땅으로 주겠다 이거야. 돈으로 가져가지 말고 땅으로 줄게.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50% 빼고 나면 목표가 이러니까는 그러면 20%를 주변 지역의 대토 매입 자금으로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5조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1조 정도 된다고 보셔야 돼요. 소위 말해서 1조 정도가 주변으로 퍼진다라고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구리로 갈까? 의정부로 갈까? 양평, 가평, 포천 어디로 갈 것 같으세요? 우선 대상지네 지구 안에는 창고나 이게 이제 그린벨트 내에 있는 이제 그 창고를 얘기하죠. 또 그 다음에 거기에 산업시설 등이 있는데 이게 어디로 가느냐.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지만 이 보상금이 나오는 성격이 있어요. 그러면서 주로 어디에서 나왔는가라고 하는데 이따 이제 설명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자연환경 보전지역과 성장관리, 이건 바로 뭐냐면은 수도권 정비계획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 다 알고 계시다는데 자료 한번 분석할까요? 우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자연환경 보전지역이 뭐고 성장관리 권역이 뭐다라고 그러는 거는 수도권 정비계획에 있는데 전문가분들이 안다라고 해서, 그러면 전문가분들이 아니까는 땅 투자에 성공하세요. 모르는 분들이 오히려 성공할 확률이 더 많습니다. 뭔 얘기냐라고 그러면 토지에 대한 지식은 여러분들 경험이 최고의 지식이지 무기지, 여러분 지식 가지고 토지 투자 못합니다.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 출제위원이죠. 공인중개사 또 협회에서 가장 오랫동안 중개업자들을 교육했죠. 근데 어떤 분 댓글에 썼더라고요. 떡방쟁이들 강의하는 사람. 그래서 떡방쟁이가 뭡니까? 그거는 좀 너무 심한 얘기들 아니세요. 근데 바로 뭐냐면은 이러한 공인중개사 시험에 수석 합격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수석 합격한 사람들 개업 거의 1년 있다가 폐업합니다. 대부분들이. 지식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누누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료 분석을 한번 어떻게 하나 이렇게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이제 이 강의는 이제 1편으로 해가지고, 2편으로 나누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그 수도권의 이제 그러니까는, 동부권의 현재와 미래와 과거의 얘기 좀 할게요. 옛날에 최고의 왕자는 의정부고 구리시였어요. 그러네 구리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남양주한테 자리를 밀려줍니다. 그러니까 남양주가 새로운 이젠 뭐냐, 의정부까지 누르면서 새로운 동부권의 지역의 리더로 등장을 합니다. 잘 아시지만은 남양주는 이제 100만이 넘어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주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의정부의 자리를 또 골목대장 자리를 이렇게 이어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뒤에 가보면은 양주고 포천이 다음 역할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면은 이걸 부동산학에서는 뭐냐면 전이현상이라고 그래요. 이게 뭐냐면은 남양주에서 나온 돈이 어떻게 갈 거냐는 전이현상을 잘 분석하면은 알 수 있다라고 우리는 얘기예요. 우선은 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차피 이거는 약 한 500편 이상을 그 강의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60편 정도뿐이 안 되고 그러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내용을 이제 한번 보실 거예요. 우선 개론에서 땅 땅꾼학개론이라고 하는데 아파트와 땅은 하늘하고 땅이다. 하늘하고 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부동산 그러면 토지하고 건물 그러면서 같이 보셨죠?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동네에 공인중개사분들이 계시면은 동네 물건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이 땅을 하신다? 힘드십니다. 또 땅을 하시는 분이 아파트를 한다? 이게 힘듭니다. 잘하시는 중개업자, 공인중개사분 보고 한번 물어보세요. 맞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땅하고 건물하고는 아파트하고는 하늘하고 땅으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도시부동산은 이용가치라는 게 있어요. 이제 지금서부터 잘 들으세요. 앞으로 한 500편 들으니까 농촌부동산은 뭐냐? 지역가치라는 게 있는 거예요. 또 도시부동산은 뭐냐? 축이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근데 농촌부동산은 축이 변화예요. 그러면 남양주를 어떻게 되세요? 도시부동산으로 볼 거냐, 농촌부동산을 볼 거냐, 그 다음에 이용가치로 볼 거냐, 축의가치로 볼 거냐, 이게 또 내용이 다릅니다. 이런 내용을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시부동산은 건물의 싸움이지만 농촌부동산은 공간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야 될 게 있어요. 바로 뭐냐라고 그러면은 지역별 특화에서 예전에는 잘 보셔야 돼요. 주거와 공업이 구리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공업도시, 그래서 공장이 있는 동네가 남양주예요. 그런데 현재는 주거가 구리와 남양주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주거하고 이제 산업이라는 게 복합이 된 거예요. 이게 남양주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도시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래는 어떻게 되냐, 이제는 주거에서 산업을 남양주는 포기하고 유통 쪽으로 갑니다. 사실은 유통의 왕자가 동쪽에서는 구리예요. 그런데 이제 남양주가 자리를 잡습니다. 그러면 누가 대타를 받을 것 같아요? 그 밑에, 그 옆에 있는 가평, 양평, 위에 있는 포천, 아래에 있는 또 하남시, 옆에 있는 의정부, 당연히 포천으로 갑니다. 왜 이러면 수도권 정비계획상 공장이 이전할 수 있는 거는 어디나 포천 하나뿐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서부터는 포천의 가치를 여러분이 잘 좀 보셔라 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양주 보상금은 어디에 가는 거냐? 집은 높은 데로 가요. 어디로 가냐? 높은 데가 결국은 잠실 고덕이에요. 높은 데로 가요. 근데 땅을 하는 건 어떻게 내냐? 아까 얘기한 면적으로 간다니까요. 제 고향이 파주죠. 파주에서 예를 들어서 저희 동창들이 토지보상금을 만약에 그때 당시에 뭐 1억 2억을 받았다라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어디냐? 강 건너라 우리는 민통선으로 갑니다. 그래서 민통선의 가격이 유난히 높았던 게 파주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냐? 연천으로 갑니다. 또 연천에서 어디로 가냐? 포천, 철원까지 갑니다. 그 철원 땅에 가장 많이 땅 산 사람 중에 하나가 파주 사람들이에요.
이게 바로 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갖다 보셔야 돼요. 그러면 가면 어떻게 되냐? 면적으로 오는 거야. 내가 1000평 수용당해서 그럼 1000평 사는 거야. 자기 거 쓸 거 빼고 동생 거 나눠줄 거 다 빼고 어떻게 되냐? 1000평 산 땅을 하니까 없어. 그러면 철원까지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우선 여기다 남양주를 봐볼게요. 남양주에서 토지 보상금이 나오는 게 진건읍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별내 이쪽으로 보여. 진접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이쪽은 어떻게 되나? 우선은 제일 먼저 1번 지역이에요. 1번은 자연보전권이라고 그래서 공장이 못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금곡동서부터 호평 평내가 있죠. 여기는 구리하고 똑같은 뭐냐면은 과밀억제권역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땅은 진접과 그 다음에 와부와 요쪽에 와부까지죠. 요쪽에 걸쳐서 있는 땅의 일부가 되는데 이 땅들의 일부가 바로 뭐냐면 주로 이게 성장관리권역이다라고 그래서 주로 공장이나 창고가 있는 건물이에요. 여러분 남양주에 가면 이번에 둘로 나눠져 있죠. 1지구, 2지구가 나눠져 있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수도권 정비계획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유일하게 신도시에서 이렇게 뚝 떨어져 있는 건 수도권 정비계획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화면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 때문에 1지구가 되고 그 다음에 2지구로 나온다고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우선은 제일 먼저 또 좀 넘어갈게요. 그럼 포천으로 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대부분들이 아까 얘기한 대로 요것이 수동이나 이런 자연보존권역에 있는 돈은 아니에요. 진짜 투기의 맛을 본 돈들이 이번에 양정지구까지 포함해야 됩니다. 양정지구도 1조 몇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나오는 게 약 7조라고 그러는 돈이에요. 남양주에서 나오는 돈들이. 그럼 이 돈들이 뭐냐? 투기를 맛본 돈, 1패, 2패, 3패 아주 유명한 그 동네죠. 이 동네에 있는 투기를 맛본 양정지구와 그 다음에 왕숙 1, 2지구에 나와 있는 것, 또 그 다음에 진접 2지구에 나와 있는 돈 약 8조 정도 되는 이 돈들, 7조, 8조 정도 되는 이 돈들이 주변을 흩어질 때 어떻게 되느냐? 투기 맛을 본 돈이에요. 이 돈이 전원주택을 하겠다라고 하면 양평, 가평 갑니다. 다시 공장이나 창고를 하겠다 하면 포천뿐이 갈 데가 없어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철원 가겠어요? 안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포천을 유념해서 보는 거예요. 그 포천에 보면은 이것이 어디냐? 오가리라고 그러는 아주 특이한 동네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나중에 가서 보시면은 청산면이 있는데 청수면이 있는데에 오가리라고 그러는 데 있으니까 그냥 유념해서 보세요. 여기가 마지노선이에요. 그 다음에 어디냐면은 쭉 나가가지고 양주시에서 포천으로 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철원 올라가는 경우인데 이쪽에 왼쪽 쪽으로 바로 뭐냐면은 밀릴 수밖에 없어요. 제일 대표인 면을 얘기를 해주면은 군내면하고 가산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많이 올랐습니다. 왜 그러냐? 이 강의에 나중에 제가 자료를 오늘은 일부로 해가지고 약 20분이 조금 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을 드리는 거는 일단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 자료를 갖다가 제가 2년 전에 이미 예견한 게 있어요. 이게 유튜브에서도 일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제가 그때 자료를 갖다 지금도 그냥 갖고 있으니까 그대로 해드릴게요. 제가 강의하는 내용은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후에 보세요. 그렇게 보시면 아, 대충 잘 맞췄구나 이렇게. 저는 신이 아닙니다. 인간입니다. 그게 뭐 완벽하게 못 맞춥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을 맞추는 것뿐이지 이렇게 보셔야 되세요. 자, 그렇게 보시면서 우선 축을 갖다가 보자 이런 얘기예요. 축을 보면은 제일 먼저 오가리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이제 여기에 나오죠. 군내, 가산 잠깐 얘기했죠. 그래서 요쪽에 오가리 축하고 그 다음에 현재 산업축이 있고 그 다음에 종전 산업축이에요. 무슨 얘기냐? 자, 다시 한번 남양주에서 땅을 사시는 분들이 아파트 살려고 여러분들 포천을 갈 것 같아요? 아니죠. 땅이에요. 그럼 무슨 땅을 살 것 같아요? 거기 가가지고 거기는 그린벨트 없습니다. 포천에는. 그러면 그 땅에 가서 그린벨트에서 오랫동안 해가지고 투자를 성공을 하신 분들이 가면은 뻔한 겁니다. 계획관리를 산다든가 뭐가 입지가 가능한 거를 이런 거를 갖다 추정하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는 위치 선정하는 데는 이미 어떻게 되냐, 귀신들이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갈 것 같아요? 결국은 내촌에 진목리라는 거 있어요. 진목리 이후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을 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뭐라고 저 때문에 이제 가려져 있는데 이게 종전의 산업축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현재의 산업축이에요. 그 다음에 미래의 산업축이에요. 이런 거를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사람들보다도 먼저 투자를 하든가 점검을 할 때 이 자료가 필요한 거예요. 아, 이거는 어떻게 되냐. 그랬을 때 종전 산업축이다. 아, 그러면 예전의 산업축이었구나. 그게 진접이에요.
알으셨어요? 진접 공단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자, 이게 이제 내촌으로 해서 넘어가, 여기 베어스타운 아시죠? 이거를 넘어가면 여기가 진목리예요. 진목리를 만나면서 98번 도로가 만나게 됩니다. 여기를 넘어가면서 초가팔리, 이가팔리라고 우리는 이쪽 쪽으로 해가지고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그쪽에는 땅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이미 2년 전에 예측을 했어요. 아, 이거 제자들이 다 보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현재 19분이 됐기 때문에 19분이 됐던 18분 몇 초가 됐는데 일부 강의, 원래 한 부로 강의를 <laughs> 나오려는데 지금 보니까 19쪽에 10쪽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나머지 저거를 해서 그러니까 너무 기니까 2부로 강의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